이천이십일 년 칠월 셋째 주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시드니 본다이발 코로나 감염 확산에 따른 제한 조치 강화 소식, 백신 공급과 낮은 접종률에 대한 논란과 정부 대응책들 관련 소식, 남호주주에서 해외 귀국자들을 대상으로 칠 일간 재택 격리 시범 프로그램을 시행할 예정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의 코로나 지역 확산세가 무섭습니다. 시드니 본다이발 델타 바이러스 감염이 급속도로 번지면서 최근 판정을 받은 사람 중 십 퍼센트가 병원에 입원한 상태이며 십여 명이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는 중입니다. 지난 금요일 신규 확진자가 사십사 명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중 스물아홉 명이 감염 기간 동안 지역 사회를 활동하며 부분적으로 혹은 완전히 지역 사회에 노출된 것으로 나타났고, 주 내에 확인된 근접 접촉자만 만 사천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이 됨에 따라 강화된 규제 조치가 발표됐습니다. 운동은 두 명까지만 가능하고 거주지에서 십 킬로미터 이내에서만 가능합니다. 다른 집 사람들과 카풀이 불가능하고 가게를 둘러보는 행위가 금지가 되며 생필품 구입을 위한 외출은 한 가정당 한 명만 가능하게 됐습니다. 원래 구 일 종료 예정이었던 락다운 조치도 한 주 연장이 되어 십육 일 금요일까지 계속됩니다. 어제부터는 장례식 참여 인원도 열 명으로 제한이 됐고, 오늘부터 새학기가 시작이 됨에 따라 학생들은 대부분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게 되며 의료 종사자 등 필수 노동자들의 자녀들만 학교에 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모든 일터와 소매 사업장들이 방문자 체크인, 큐알코드를 이용해 코로나 접촉 추적 작업을 지원해야 하며, 내일부터는 시드니 광역권 내의 모든 아파트 실내 공동구역에서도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됩니다. 강화되는 락다운 조치에도 불구하고 주말 동안 확산세는 계속되어 토요일에는 일 확진자 쉰 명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 중 서른일곱 명은 이전 확진 사례와 관련이 있는데요. 열네 명은 이전에 알려진 확진자와 한 집에 사는 사람들이고 스물세 명은 근접 접촉자였습니다. 하지만 쉰 명 중에 감염기간 내내 자가 격리를 시행한 사람은 열세 명에 불과했고 열한 명은 감염기간 동안 일부만 자가 격리를 실시했습니다. 일요일에는 신규 지역 확진자가 칠십칠 명이 추가가 됐는데요. 쉰다섯 명은 이미 알려진 기존 확진 사례와 연관이 있으며 쉰다섯 명 중 서른아홉 명은 기존 확진자가 사는 집에 같이 사는 사람들이며 열여섯 명은 근접 접촉자였습니다. 감염기간 내내 격리돼 있었던 사람은 서른두 명에 불과했으며 아홉 명은 감염기간 동안 부분적으로 자가격리를 실시했습니다.
이로써 유월 십육일 본다이 정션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한 후 뉴사우스웨일스주 지역 감염자 수는 오백육십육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이런 확산세 때문에 주 정부는 봉쇄 조치가 장기화될 수 있음을 경고했는데요. 보건당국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당국의 역학조사 및 감염 경로 역추적을 앞지르는 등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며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의 확산세로 인해 백신 접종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호주는 지금까지 약 구백만 회의 접종이 이루어졌는데요. 일일 평균 십삼만 회 이상으로 점점 속도는 빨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람들의 화이자 백신에 대한 선호도가 높다는 사실인데요. 수요가 급증하자 부족한 공급량 때문에 각 주와 테리토리는 화이자 백신 확보와 백신 공급 물량을 늘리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경우 혈전 부작용 논란 때문에 육십 세 이상 접종의 지침이 내려졌다가 최근 희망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 연령에 대한 접종이 가능하게 되어 사십 대 미만의 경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원할 경우 지피와 상의 후 접종을 받을 수 있게 했고, 화이자 백신은 사십 대와 오십 대에게 우선 접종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퀸슬랜드 주 총리가 아스트라제네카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강력한 반기를 들고 일어나 논란이 되는 등 백신 접종에 따른 혼선이 빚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십 대 미만의 화이자 백신 혹은 모더나 접종 가능 여부는 구월이나 시월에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 올해 안에 호주 정부는 화이자 백신 사천만 도스와 아직 승인이 나지 않은 모더나 백신 천만 도스를 받을 예정인 가운데 칠월 십구일부터 코로나 화이자 백신 공급이 세 배 증가해 주당 최대 백만 회분의 접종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앞서 오월과 유월에는 주당 삼십오만 회분의 화이자 백신 공급이 이루어졌었는데요. 이전에 비해 약 세 배 정도 화이자 백신 접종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호주는 이어 팔월에 화이자 백신 사백오십만 회분을 공급받게 될 예정인데 이는 애초 예상을 훨씬 윗도는 수치입니다. 원래는 구월에 받기로 한 공급량을 한 달 앞당겨 받기로 됐는데요. 이로 인해 접종 순위가 뒤로 밀려있는 사십 대 미만의 호주인들도 시월에는 백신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한 천삼백여 명의 지피들이 화이자 백신 접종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이는 크리스마스 때까지 모든 호주 국민에게 일 차 접종을 완료하려는 호주의 백신 접종 계획을 완료하기 위함입니다. 지금까지 호주에서 백신 일, 이 차 접종을 완료한 십육 세 이상 국민은 단 십 퍼센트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시드니 광역권 봉쇄 조치가 단행되면서 지연되는 백신 공급과 낮은 접종률 때문에 정부의 백신 및 방역 정책에 대한 여론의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늦어지는 백신 접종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 정부는 수개월 내 직장에서 코로나 백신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대기업들이 각 기업에서 운영 중인 직장 내 독감 백신 접종 시스템을 활용해 직원들에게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게 할 계획인데요. 코먼웰스 은행을 비롯해서 호주 주요 대기업들은 이미 직장별 접종 플랜을 구체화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보건당국은 백신 접종이 가속화되지 못하고 있는 또 다른 이유로 의료 종사자의 인력난 문제를 꼽았습니다. 하반기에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의 대규모 공급이 예정되어 있지만 이를 접종할 의료진 부족에 대해 우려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는 의료진에 대한 보호 대책이 미비한 관계로 의료 종사자들 가운데 백신 접종을 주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한편 스콧 모리슨 총리는 뉴사우스 웨일스주에서 락다운이 시행되고 있는 지역의 주민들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 차 접종을 받은 후 팔 주 내에 이 차 접종을 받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경우 일 차 접종 후 십이 주 간격으로 이 차 접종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권고되고 있는데요. 스콧 모리슨 총리는 최근 집단 감염 사태가 심각한 지역 주민들은 아스트라제네카 일 차 접종을 받은 후 팔 주차가 다가올 무렵 이 차 접종을 받기를 바라고 있어 혼선이 가중될 전망입니다. 이는 호주 백신 자문기관인 호주 면역기술 자문그룹의 권고와 일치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처럼 팔 주로 접종 간격을 당길 경우 어떤 효과가 있을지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기 때문에 추후 부스터샷이 필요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구 일 개최한 전국 내각회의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한 해외 귀국자들을 대상으로 칠 일간 재택격리를 실시하는 시범 프로그램을 남호주주에서 시행한다는 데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직 시작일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십사 일간 홈 격리 프로그램이 시범 운영될 전망인데요. 대상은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 중에 감염 위험도가 낮은 국가에서 오는 귀국 여행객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시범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다른 주와 테리토리로 확대가 되어 호텔 격리 프로그램에 대한 상당한 압박을 덜어줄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또한 백신 접종을 받은 호주인들이 호주를 좀 더 쉽게 떠날 수 있게 되고 돌아와서도 호텔 격리에 대한 부담을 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계속 늘어나는 시드니 본다이발 코로나 감염 확산에 따른 제한 조치 강화 소식, 백신 공급과 낮은 접종률에 대한 논란과 정부 대응책들 관련 소식, 남호주주에서 해외 귀국자들을 대상으로 칠 일간 재택 격리 시범 프로그램을 시행할 예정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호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